아하, 오랜만입니다. <laughs> 잘 지냈어요? 네, 아. <laughs> 자.
저,
반갑습니다. 얼마 전에, 이야, 훨씬 젊으신 분이었네.
예,
<laughs> 아, 그때 그 만월산이었나?
네.
그쵸, 예. 아, 신호 좋았어요. 59으로 깨끗하게 잘 들었어요. 핸디 뭐 쓰고 있는데요?
UV5R.
UV5R.
네.
나도 비슷한 거 있는데.
안녕하세요.
예, 아, 더 젊어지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쪽 분이 더 젊어가지고. <laughs> 젊을수록 눈이 가는 거야. 아, 요새 문제.
같은 그 단체국.
그럼 무슨 단체국이에요?
그 와이어 100와트 무선단 D90LT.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모인 사람들이에요? 좀 젊으신 분들 위주로 모인 그 단체국이죠?
네. 근데
모이다 보니까.
모이다 보니까.
모이다 보니까 젊은 사람이 된
아, 좋죠. <laughs> 주로 활동 무대는 어디, 뭐 지역성이 있어요? 아니면 단체국 콜사인이 어떻게 된다고 정확히?
대장 델타 90 리마
D90 리마 탱고 LT.
리마 탱고요. 네.
오랜만에. 아, 이분도 무녀도에서.
네.
당신도 거기 단체국인가 혹시?
네.
<laughs> 이거, 아, 여기, 그랬구나. 이게, 보니까 암약하고 있네. 그 <laughs> D90 LT 사람들이 암약하고 있네. 스파이 마냥. 그 티가 안 나게 애들. <laughs> 아, 왜 지금, 나 그래서 그 단체국 얘기를 듣다 보니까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조용히 활동하고 있죠.
<laughs> 그렇구나. 여기 이 멤버들 청주 거기 모이고, 아, 서울 청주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보겠네, 그럼. 네. 한번 둘러볼게요. 네. TFM, 아까 오면서 신호 들었습니다. <laughs> 야,
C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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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Q. 여기는 DS0 골프 에코 서울특별시 본부 재난통신지원단입니다. 수신되시는 국장님 계십니까? DS0 골프 에코 수신합니다. 나오네요. 주파수 체크합니다. 주파수 체크합니다. 주파수 사용 중입니다. 여기 DS0 골프 에코 주파수 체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거 요거 판매하던 건데 무료 배포야.
예. 아, 판매하던 건데 무료 배포다.
우리 서울모 회원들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고마움으로 답례로 이거를 무료 배포해요.
아, 그래요. 아, 무료 배포. 야, 알겠습니다.
가져가세요. 요건 원래 금액 받고 판매하던 거야.
아, 강조를, 예, 아, 굉장히 강조를 크게 하셔서, 예, 아, 자, 60만 원짜리, 60만 원짜리 아닙니까?
서비스로. 강조해줘. 강조를 하셔야 됩니다.
60, <laughs> 60.
그렇지, 이제. 그래서 여기에도
<laughs> 이야, 좋다.
이거 필요한 사람 가져가세요.
60주년 특별호. 그 다음에 또, 얘는 오래된 책, 되게 오래된 책 같은데?
네, 오래된 거니까 이거를 또
보자.
오, 아, 이건 일본어로 돼 있네?
본부에 이렇게 또 놔봐야 또 그래서
예, 그럼요. 이거 수집하시는 분도 있을걸요?
또 여러분들 있죠.
그럼요.
잘 지냈어요?
네? 덕분에 아주 잘 지내.
분명히 오랜만이죠.
통신 걱정 안 하고 삽니다. 제한 진원 통신단으로 인해서.
아니야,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 아이돌, 아이돌 스타.
그러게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DS0KDI. 아, 요새 KD 순으로 나가는구나. 그죠? 아직 HL0 단체국이네요. 그죠? GHQ.
사진 좀 찍어서 아질사에다 넣어보자.
이거 찾아가셔야지, 이거. 아니, 콜사인 이렇게 많은데, 이거 보니까 다들 경력도 오래되신 분들 콜사인인데, 빨리.
다 무료야.
한참 고참 드릴 건데.
내가 이거 찍어. 이거 하면 이거 좀 돈 내야 돼.
<laughs> 저, HL2,
이거 예.
오육회 국장님.
예. 유명하신 분이야.
재작년, 작년에 교신 많이 했잖아요. 저기, 강서구 UAW. 근데 얼굴은 처음 뵙고 목소리로만 잘 구경했습니다. 오육회 국장님. 예, 제가 신호 잡을게요. 들리면. <laughs> 어유, 반가워요. 야. 예, 아이고. 쌍둥이를 데리고 왔어요. 어떻게? 진짜 딱 쌍둥이인데, 나의. 야, 반가워요. 어떻게 잘 지냈죠?
그럼요. 예.
아유, 고생 많아요. 애기 키우는 게. CW 역시 관심 보이시는구만. 아, 나도 CW 배워야 되는데. 이 문맹이야. 이거 잘 못 알아듣니까. 고추 안테나는 다 팔았어요?
아니요.
아, 나 계속 나와요. 가지고 좀, 예.
이제 요번에 상주에 가서 가죠.
네, 나중에 고추 안테나 그때 한 것 한번 영상 좀 올려드릴게요. 알았죠? 예.
일본에 한 10개인가 나갔지.
아, 그래요? 아, 번데기 냄새가 어디서부터 나는데, 참 어딘가 뒤에 여기 없어.
번데기 안 드셨어?
아, 진짜 너무하십니다.
아이고.
아, 진짜. 촬영이고 뭐고 번데기는 하나 먹고 와야지.
냄새는 진동하는데 번데기 맛을 안 보면 안 되지.
그니까.
그거 어딨어?
<laughs> 아, 냄새가 글로 가죠?
아니, 아까는 간 안 된 거 먹었어.
아유, 새 객관생들이 나와야 되는데.
예. 지금 이런 데 나오신 거예요? <laughs> 이렇게 열정이 있다고, 여기?
아니, 입문하려고 근데 소개시켜주려고.
아, 그래? <laughs> 무서운 분이신데, 이분. 큰일 하실 분인데, 지금 이러고 나오면?
아, 이거 저기.
뒷모습이 뒷모습이 BOT 각자리 같았는데 언제 오셨어요?
아, 늦게 왔어요.
아, 그러니까 아까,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자, 댄스 한번.
우리가
<laughs>
뮤직 없으면, 노래 없으면 안 쳐요.
아, 그래도, 나날이 더 멋있어져 가고 있어요. 갖춰가고 있어요.
아, 이 상표 유명한 거야? 나 모르는데, 이거. 이거 이쪽 계통에서도 유명한 건가?
우리는 브랜드 쪽은 잘 모르다 보니까, 아, 요건 좀, 약간 이 뭐지, 그 오프로드 쪽에서 알아주는 상표입니까? 이 아웃도어 쪽에서는? 여우 대가리?
스웨덴
스웨덴.
그 사냥꾼들 전용으로 나온 거라.
아, 내 또 스웨덴 진짜 좋아하는데 내가.
노르웨이도 좋아.
노르웨이, 스웨덴.
<laughs> 그 동네 자연이 좋아, 우리가.
그래서 지금 왁스 같은 거 바르면 방수되고.
아, 왁스 칠해갖고 드라이기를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옷이 빳빳해.
아, 풀 먹인 것처럼.
그걸로 여기에 그냥 소리 비어.
아, 또 뻥 치시네.
뭐냐.
<laughs> 뻥 치시네. 나 왜 장작도 팬다 그러지?
내 군복.
회 떠, 회?
내 군복. 그거 풀칠이 아니야. 풀칠이 아니야. 그거 비눗물로 방을 내가지고 딱 그 비가 안 들어와요.
네. 아, 그래요.
틀면은 그
아, 또 해병대는 또 비눗물로 이렇게 하는 또 그런.
아, 제가 해병대 나왔어요?
아, 해병대죠.
와, 그렇게 안 보이는데. 야, 아, 제가 그동안 실수한 게 있으면 <laughs> 너그럽게 잘 봐주세요. 아.
아, 이제 박수 쳐줄 사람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유튜브.
<laughs>
유튜브 여기 찍고 있어요.
<laughs> 자, 자, 자.
웬이 하세요.
아.
읽으세요.
예. 예. 예, 상장 1위 혼술부 DS1UFF 성명 박사헌. 귀하는 사단법인 한국 아마추어 무선연맹 서울특별시 본부에서 개최한 제2회 입문자 콘테스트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2025년 10월 12일 한국 아마추어 무선연맹 서울특별시 본부 본부장 HL1OI 이만형.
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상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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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테스트한, 야, 효과가 있습니다.
부상도 나갑니다.
효과 있네. 할만하네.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누가 이렇게 협찬한 거야, 이거는?
아.
이거 저기 IKOM님 주신 겁니다.
아, 그래요?
아.
무전기죠?
보세요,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예.
아, 그거.
축하드립니다.
오.
컨테스트.
나도 했으면 좋겠다. <laughs>
자격 미달.
나 자격입니다.
<laughs>
왜요?
이건 수신만 되는 거예요?
예.
라디오, 단파.
네네.
아, 이게 어디 거예요, 이게?
이 산진이요.
제가 이쪽 지식이 없어서 그러는데, 이쪽에서는 많이 쓰는 그 브랜드예요?
아, 네.
네, 몇부터 몇 가지 다 되는 거예요, 수신이?
그 100부터 3만까지 돼요.
3만?
이게 100kHz부터 어디 킬로요.
기가,
3만이었나? 네, 그럴 거예요.
3만이면 기가헤르츠로,
네, 3GHz.
3만 킬로헤르츠 하고
<laughs> 아, 이 단위가 올라가니까 <laughs> 안테나 같은 거는 별도, 아, 이거구나.
어디였지? 네, 네.
텔레스코픽으로 뽑아서.
한번 저희 학생국끼리 사진 한번 찍어주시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사진 못 찍는데 한번 사진 한장 찍힐게. 예.
유튜브 영상을 한번 남겨주시죠.
오케이. 영상으로도. 자, 잠깐만. 그 단체국은 있어요, 혹시?
예, 6 Mike 0 Victor Delta.
6 마이크 제로.
빅토리아 덴마크.
아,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신호 내면은 꼭 받아줄게요. 오케이, 화이팅! 아, 잘 찍었어요. 업로드 할게요, 카페에.
예.
알죠? 예. 아, 후지 필름, 후지 카메라도 참 구경 좀 해볼게. 아, 비싸더라고. <laughs> 후지 왜 이렇게 비싸?
후지가
어?
인스타 감성.
인스타 감성. 요거 ISO, 아니, 셔터 스피드.
예, ISO.
이거가 ISO? 그 다음에, 그러면 조리개는?
조리 앞에.
아, 요거 세 개로 막 한다.
예.
오, 야. 내 것도 이거 crop이야, crop. 이거는 난 원래 동물 찍으려고 crop에 이게 영상 동물원 가서 동물 땡겨서 찍으려고 10,000원이랑 샀거든.
오.
근데 동물들만 찍고 <laughs> 살아있는 거 찍는 거 좋아해가지고.
동물 있네요.
<laughs> 멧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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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멧돼지.
고래 있네, 고래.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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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아, 아무 걸로 찍어줄게요. 네, 활짝 웃으면서. <laughs> 예, 준비. 하나, 둘, 활짝. 아, 이게 delay가 있네, 사진이. <laughs> 오케이. 제가 여러 장 찍었어요. 그 중에 좋은 거 하면 돼요. 와가지고, 이게 뭐야. 작네. 딱 한 손에 들어가네.
확실하잖아, 이거.
얘 기본, 이거, 볼륨, 이게 UV, 그죠?
PTT는 PTT가 두 개.
두 개, 두 개.
따로따로.
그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야? PTT가 두 개면? 그러니까 얘는 위에, 얘 밑에 빠른 응답이 가능하다.
예, 요거 보는 거.
그러니까 저기 전환
예, 바로 A, B 이렇게 안 바꿔줘.
예, 예, 그쵸.
따로 안 하고 바로바로 쓸.
그러니까 바로 바로.
원터치로, 아, 그러니까 그 한 단계를 안 한다는 게.
예. 그 배터리 용량이 1600mAh예요.
가볍고,
이 정도면은 아주 뭐.
예, 이게 이제 괜찮은 게 바로 이제 핸드폰이나 이게 C 타입으로 충전하면은,
오, C타입도 되네. 아, 얘는 핀이 없고, 아, 얘가 이렇게 돼 있네.
예, 그치.
얘가 핀이 있네, 그죠? 예.
야유수나 이런 것들은 안에가 이제 암놈이고 요게 순놈이 이거죠.
그쵸.
요게 이제 메인, 이쪽이 메인이지.
예, 맞, 이거 얼만데요?
예.
결정적으로 이게.
26,000 얼마야.
와, 배터리 값이네. <laughs> 배터리 값이네, 그냥.
예, 외국에서 요즘 또 이거
아.
얼마만이에요? 잘 계시죠?
네, 반갑습니다. 늦게 오셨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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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알았어?
어디 가서 어디서 맛있는 거 둘이 드시고 오셨나?
<laughs>
<laughs>